숙면에 도움이 되는 제품 요걸 찾는다고.
마약 베개 막 이런 거.
프리미엄 매트리스 실리에서 나온 게 매트리스 값만 2,200만 원이 넘더라고.
니 오늘 얼굴이 와 그렇노? 얼굴 완전 썩어붙는데?
잠을 못 자서 그렇다, 잠을. 그래서 내가 수면시장 알아봤다.
아이,
수면시장.
지가 아파야 알아본다니까.
왜 수면시장이 이렇게 커가는지 이유가 있더라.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. 잠이 보약이다.
봐봐 이거.
숙면에 도움을 주는 상품, 서비스와 관련된 그 산업을 슬리포노믹스라고 하더라. 슬립하고 economics를 합한 말이라고. 전 세계 인구의 한 20% 정도는 수면장애를 갖고 있단다. 작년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조사를 해봤더만 수면장애 때문에 병원 가갖고 진찰받는 사람이 2016년도에는 54만 명이었대. 2020년이 되니까 66만 명으로 확 증가를 했다 이거야.
내가 그렇거든.
새벽에도 잠 안 올 때 있잖아.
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게 아니구나. 다 그렇구나 사람들이.
그러니까 사람들이 숙면에 도움이 되는 제품, 음식 요걸 찾는다고.
마약 베개 막 이런 거.
그런 것이 한국수면산업협회라고 하는 데가 있거든. 이 시장을 한번 조사를 해봤어. 2011년도에는 한 4,800억 정도 규모였단 말이야. 이게 2019년도가 되니까 6배 늘어났다. 3조, 그 3조 시장 중에 1조 8천억이 매트리스 시장이야. 그러니까 우리가 허리 아프면 침대 매트 바꿔볼까? 119 타잖아. 잠 못 자면.
보통 잠 못 자고 이러면 뭐 수맥이 흐르나 이거
그러다 보니까 백화점들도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데 롯데백화점은 수면 관련 상품들이 전년 대비 24% 증가했고 신세계백화점 27% 증가했다. 이불하고 요 많이 만들어 파는 이브자리라고 하는 브랜드 있잖아. 이 회사가 자기 비전을 제시했어. 우리는 단순하게 침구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 total sleep care 회사로 나아갈 거다. 이 말이 무슨 말이야? 숙면할 수 도움되는 그런 제품들을 마구마구 만들겠다는 거 아니야?
냄새 맡아보네.
그렇지. 그리고 백화점 중에 지금 롯데 신세계가 움직이고 있는데 현대 가만히 있겠어? 현대백화점이 3월달에 미국에 보면 아마존 매트리스로 유명한 회사가 있다.
아, 마, 존존.
아마존 매트리스로 지누스라고 하는 업체를 7,700억을 주고 싹 인수를 했어. 이 업체가 어떤 업체냐면 미국의 온라인 매트리스 시장 1위야. 매출이 무려 1조 1,000억이 넘는 회사거든. 그 회사 인수했단 말이야. 왜 했겠노? 한국의 시장이 커간다는 걸 딱 직감을 한 거지. 신세계 까사에서도 프리미엄 침대 브랜드 까르페디엠 베드를 아시아 최초로 딱 수입해가지고 팔고 있다니까. 근데 신세계는 자기의 독자 브랜드가 따로 있단 말이야. 마테라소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거든. 매트리스 브랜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외국에서 수입해가지고 팔고 있다니까. 니 침대 하면 생각나는 거, 에이스하고 시몬스가 국내 침대 1, 2위를 다투거든. 근데 이 회사들이 이때까지 1년 매출이 3천억을 넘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. 근데 작년에 3천억을 넘겨. 그것도 두 회사 모두 다 시장이 같이 커지고 있는 거라니까.
아무래도 이게 사업적으로 맥을 잘못 짚은 게 사실상 매트리스는 냉장고 이런 거 맨처럼 한번 사면 막 한 10년씩 쓰고 하는데
응? 왜? 아, 이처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. 요즘 사람들이 이거 소모품을 생각한다니까.
소모품 맞지? 한 5년 쓰고 한 뒤집어가 또 한 5년 쓰고.
이 매트리스 사람 몸과 닿는 거라서 굉장히 위생 중요하고 오래 있으면 변형 온단 말이야.
침대 변형 오는 만큼 내 몸도 변형이 이래 오니까 그거 마차가 이래 자면 되지.
그러니 허리가 아픈겨. 그래서 웅진코웨이에서도 이제 매트리스 렌탈 서비스 딱 시작했다. 청소해주고 소독해주고 주기적으로 바꿔주는 BTS 나와가지고도 하더만.
BTS가 아,
그거 그러면 또 SK매직은 가만히 있나? SK매직도 매트리스 렌탈 서비스 시작했다니까. 왜? 시장이 이렇게 커지고 있으니까 빨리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니 살짝 영업사원 느낌인데 니 뭐 투잡 뛰나?
아, 절대로 한샘 인테리어에서도 매트리스만 따로 전문 브랜드를 출시를 했거든. 포시즌이라고 했다. 매트리스만 팔아. 근데 야, 한샘 매장에 가 매트리스 포시즌 있더라고. 그냥 살짝 누워봤다. 잠이 있잖아 이렇게 싹.
그건 니 피곤해서 그렇다.
하도 요즘에 매트리스 좋은 게 많다고 하니까 좀 좋은 거는 얼마까지 할까? 프리미엄 매트리스 한번 찾아봤거든. 실리에서 나온 게 있는데 말이야. 매트리스 값만 2,200만 원이 넘더라고. 거기에다가 밑에 받침, 헤더 이런 게 다 붙이게 되면 6천만 원이 넘어간다. 1년에 20대 딱 파는 걸로. 근데 이게 다 숙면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투자하는 거잖아. 근데 이 방법 말고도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이 나와 있더라고. 대표적으로 직장인을 위한, 직장인 졸리잖아. 밤에 잠 못 자고 하면
대실 이런 거.
수면 카페가 있다니까. 수면 카페.
아, 서울에 그런 거 있다며.
아, 많다. 점심시간 때 밥 안 먹고 1시간 딱 그 매트리스도 엄청 좋은 매트리스거든. 그 자고 나면 커피 한 잔 주고 그런 수면 카페도 되게 유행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숙면을 위해서 수면 영양제, 뭐 젤리 이런 것들 있잖아. 인기가 핫하단다. 실제 있잖아, SNS에서 얼마만큼 검색되는지 한번 조사를 해봤더만 전년 대비해가지고 73%나 수면 영양제를 찾는 사람이 많다고 업계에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더라니까. 게다가 뷰티 업계, 우리 화장품 업계 있잖아. 이 업계도 숙면 산업과 같이 가려고 얘들은 수면 팩이라고 있어. 잘 때 얼굴에 딱 발라놓고 자면 뽀샤시하게 이렇게 하얗게 보는 것도 숙면 산업과 연관지어가지고 계속 출시하고 있거든. 그것만큼 요 숙면 산업이라고 하는 거, 슬리포노믹스라고 하는 이 비즈니스가 앞으로는 더 커질 거라는 거지. 왜? 잠 못 자는 사람이 많거든. 그래서 우리도 숙면해야 될까 이가. 숙면 뭐 매트리스 바꿀 돈 없고 이게 에이스고 알코올은 과학이다.
아, 숙면해야지. 이게 시몬스다. 과학이다.